찌지야, 찌지. 어? 그 찌지야. 그거 왜 먹고 있어? 응? 그 찌지인데? 왜 먹고 있어? 어허, 그 찌지야. 아야, 아야. 어? 숨겼어? 이거 뭐야? 숨겼어? 배 아파. 그거 먹으면. 이거 줘, 이거. 이거 줘. 이거 줘. <laughs> 이거 줘. 그 찌지야. 아야해. 누가 그랬어? 응? 누가 그랬어?
양이! 뭐 하는 거야? 응? 뭐야, 이거 누가 뜯었어? 어허, 이거 누가 뜯어, 이거 누가 뜯어? 이거 누가 뜯어? 양이! 이놈! 이놈!
일어! 일어! 양이, 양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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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그거 뭐 먹어? 안 돼. 찌지, 찌지. 아, 왜 이렇게 안 돼, 안 돼. 안 돼. 먹지 마. 어허. 먹지 마, 먹지 마. 아야, 아야. 라바, 라바. 라바. 찌지야, 찌지. 뭐 그거 먹고 있어. 양이. 양이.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양이. 양이야. 그거 먹지 마. 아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아, 안 돼. 양이. 안 돼. 안 돼. 누가 자꾸 먹어, 이거. 이거 배 아파, 먹으면. 어? 어머, 어머, 어머. 엄마 손 물러 지금? 응? 엄마 손 물러 지금? 양이. 양이.